자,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입니다. 오늘 월요일이죠. 아, 벌써 지금 그러니까 새해가 시작된 지도 한 달 하고 일주일이 지나버렸습니다. 오늘 황금손이 찾아온 것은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아트테크닉이라고 하는 미래가 아주 기대되는 그런, 어, 기업입니다. 아트테크닉이라고, 어, 그런 지금 기업인데, 이게 얼마나 제가 이 생산하는 제품들을 보고 가슴이 뛰는지, 제가 신생아가 다시 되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될 정도였습니다. 여기 사훈이 인재 양성과 신기술로 아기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을 선물하자. 야, 목표가 있습니다. 브랜드 글로벌 톱이라고 하는 목표고, 경영 방침은 고객의 시선으로. 야, 이렇게 아주 참 정말 이렇게 뜻을 가진 의지의 기업인입니다. 우리 하인숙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트테크닉 하인숙 대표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주 이렇게 좋은 기업 목표를 가지고 계신 우리 하인숙 대표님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아주 여기 오니까 공기도 좋고, 포천하면 예로부터 참 유명한 특산물들이 많이 있는데, 포천은 주로 그 전에 우리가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만 해도 포천에 오면 일동 막걸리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laughs> 네,
이동 막걸리.
네, 일동이도 예, 있고요.
그 지금도 이동 막걸리 있습니까?
유명하고 맛도 여전히 좋습니다. 물이 맑아서 특히나 더 다른 지역의 막걸리보다 더 맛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포천하면 또, 또 뛰어난 또 상품들이 있죠. 그 이동갈비.
예, 이동갈비도 있고 또 저희가 여- 이쪽으로 이전 회사를 이전해 와서 여기 음식을 먹어보니까 과일 중에 사과도 굉장히 맛있고 버섯도 특산물로 유명한 유명한 제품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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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포천에 오면 이동 막걸리에다가 포천 이동갈비에다가 또 그 다음에 사과,
포천 사과가 굉장히 아삭아삭하고 맛있습니다.
예, 포천 사과, 그 다음에 포천에 또 다른 버섯?
예, 포천 버섯이 예, 막 잘 재배가 되고 굉장히 품질이 좋습니다.
예, 예. 아, 그렇, 그렇군요.
네, 네.
포천 버섯도 유명하고, 그런데 그거보다도 더 유명한 기업이 있다고 그러던데, 혹시 아트테크닉 그 유명세는 들어보셨어요?
예, 아트테크닉은 <laughs> 특이한 제품으로 유명합니다.
<laughs> 여기, 예, 아트테크닉 대표님이십니다.
아, 네.
제가 오늘 이 지금 회사 제품 생산한 것을 보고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네.
정말 제가 저, 제 주변에 그 앞으로 손주 가지기를 희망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적극 추천해서 이것도 좀 많이 이 기업을 알리는데 일조하도록 하겠고요.
네,
제가 또 해외에 있는 친구들이 좀 있으니까 거기도 제가 메일도 보내고 전화도 하고 유튜브 영상도 보내고 해서 이걸 좀 알리는데 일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고, 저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늘 하인숙 대표님께서 생산하는 아크테크닉사의 어, 생산 제품을 하나 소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앞에 이 지금 젖병이 보이는 것 같은데 이 젖병을 지금 생산하시는 거예요?
네. 네, 우리 회사에서 어, 특허로 발명하고 특허 등록이 완료됐고 국내와 해외에도 특허가 등록이 된 아, 제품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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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어떻게 그 작동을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좀 설명을 해 주실 수 있겠어요?
네, 그냥 보시기에는 일반 젖병처럼 보이시지만 아, 이 용기 겉면에 부드러운 실리콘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보여주십시오. 네. 예. 아하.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제품을 구입하시면 공기주입기와 젖병이 한꺼번에 들어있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원형 구멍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커팅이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네.
처음 넣으실 때 여기를 한번 잡아주시고 어, 공기주입기를 통해서 어, 공기를 몇 번만 넣어주시면 이렇게 실리콘 커버가 말랑말랑한 실리콘 커버가 부풀게 됩니다.
네. 네. 예. 아하. 예, 황금손처럼 통통해지네요.
네, 이렇게 말랑말랑해지는 느낌을 어, 어, 받아보실 수 있을 텐데요.
아, 아까 제가 만져보니까 말랑말랑 하던데.
네, 여기에 따뜻한 우유를 넣으면 이 실리콘 커버가 엄마 피부처럼 따뜻한 느낌이 전달이 돼서 에, 보온 효과도 좋고 또 아기가 우유를 먹을 때 이 말랑말랑한 실리콘 커버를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어, 먹기 때문에 손가락 운동도 자연스럽게 돼서 아이큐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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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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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어, 그러니까 젖을 먹으면서 한 손으로 엄마 가슴을 만지는 그런 느낌이 들겠네요.
예. 네, 그렇죠. 그래서 뭐 안정감도 찾아서 이큐 발달에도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이고, 여기를 다시 눌러주면 공기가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예. 아, 네. 예. 네.
네.
누르면 그냥 공기가 빠지고.
네. 이 어, 젖병을 개발하게 된 이유는 제가 아이를 두 명을 키우다 보니까 모유 수유하다가 그 이후에 어느 정도 자라면 분유로 그 전환하는 시기가 오- 오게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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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일반 젖병을 제가 줘봤는데 아, 젖병을 안 먹겠다고 아기가 너무 울고 어, 거부하고 그런 젖병 거부 현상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기가 아, 며칠 동안 우유를 안 먹고 목이 새도록 모유를 찾고 그래서 아, 아기들한테 이런 그 젖병 거부 극복 없이 우유를 줄 수 있는 모유와 같은 젖병을 만들어서 주면 좋겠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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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개발을 못하게 됐고 <laughs> 아이들이 다 큰 나중에 이제서야 개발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하. 네. 네.
그런 젖병 거부 극복한 아기들에게 어, 편안하게 먹일 수 있는 그런 젖병을 만들고자 해서 이 젖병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예. 예. 아, 그러셨군요.
네.
그럼 이 젖병이 어떤 장점을 가집니까?
네. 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젖병 거부를 극복할 수 있는 특이한 젖병인데요. 여- 이 젖병의 장점은 이 공기를 넣어서 음, 실리콘 커버와 안에 용기 사이에 공기층을 형성을 하게 돼서 보온이 되는 열 방출을 잡아줘서 보온이 되는 특이한 장점이 있고요.
예. 보온도 되고, 예.
네. 또 자연스럽게 아기들이 손가락 운동을 하게 돼서 손가락 운동을 많이 하는 아기일수록 두뇌 발달에 영향을 끼치는데요.
예.
아이큐 발달에 도움이 되고 또 엄마가 가슴과 같은 그 느낌을 아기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정서적 안정감을 가질 수 있어서 이큐 발달에도 어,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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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우리 한국인들의 경우에는 이 손을 잘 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인들의 두뇌가 많이 발달했다고 그런 말도 들리던데 그게 과학적인 근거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 화- 전 세계 어린이 아이큐 그 발달 그 논문 보고서를 그 검색해서 보시면 이 한국 아이들이 어, 세계 일, 이 위 그 두뇌 순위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네. 네. 예.
그 원인은 어, 손가락, 특히 젓가락을 많이 활용을 해서 어렸을 때부터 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한국 아기들이, 어린이들이 전 세계 두뇌의 일, 이 위를 차지한다고 그런 보고서가 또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네. 아, 그러면 이것을 반드시 어, 사용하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네, 이 젖병은 신생아부터 일, 이, 이 세까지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는데,
예. 네.
이 그 아기들 장난감도 어느 정도 자란 아기들한테 블럭이나 클레이나 이런 것들을 손가락 운동을 많이 하기 위해서 만들어주는데, 이런 신생아들에게 주는 그 장난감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네. 네.
이 우유를 먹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손가락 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젖병을 아기에게 준다면 소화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 두뇌 발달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기능성 젖병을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 조금 전에 인터뷰할 때 보온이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온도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까?
네. 네, 소화력이 약한 아기들은 어, 우유의 온도를 오랫동안 잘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한데요.
네. 네.
어, 미국의 어느 회사에서 보니까 그 젖병에다가 천, 천을 인형을 싸가지고 보온을 해주는 그런 음, 것도 있더라고요.
예. 예. 네.
근데 그렇게 천으로 하면 아무래도 먼지도 나고 아기 호흡기에도 안 좋겠죠.
네. 네.
근데 이 보온 유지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신생아들은 어, 소화력이 굉장히 약합니다.
네. 네.
그리고 특히 분유에는 엄마 모유에 있는 것보다 지방 그 함유율이 좀 높게 되는데요.
네. 네. 예.
우유의 온도가 빨리 식으면 식을수록 어, 우유 속에 녹아있는 지방이 어, 쉽게 굳어, 굳, 굳어버립니다.
예. 아.
그러면 아기가 소화가 잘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게 포화가 된다는 이야기죠.
예. 예, 굳어서 어, 소화하는데 힘들죠, 아기가.
예, 예, 예,
근데 이, 이렇게 저희가 아, 이 실리콘 커버가 있는 실리콘 풍선 젖병과 커버가 없는 젖병을 동일한 환경에서 어, 온도 변화를 실험을 해봤을 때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지켜본 후에 최종 온도가 이 제품이 다른 젖병에 비해서 오 도에서 칠 도가 높게 유지된 결과를 칠 도까지 높게 예, 유지되는 것을 실험 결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예, 네, 예, 예. 아, 오 도에서 칠 도까지, 예, 예.
예, 그래서 이 그 소화력이 약한 아기에게는 어, 분유의 온도를 어느 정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젖병을 사용을 한다면, 어, 어, 온, 우유가 식어서, 어, 뭐, 토를 한다거나 딸꾹질을 한다는 그런 부작용, 그 배탈 설사하는 그런, 어, 거를 방지해서 건강한 아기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아, 예, 네, 예, 음.
어, 분유 온도는 정말 중요합니다.
아, 예. 온도 중요하군요.
네.
이게 고무풍선처럼 이렇게 이제 부풀어 있는데 혹시나 이게 터지거나 하는 그런 내구성에는 문제가 없을까요?
네. 아, 네. 이런 질문은 제가, 아, 우리 제품을 개발해서 판매하고 소비자들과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질문을 받았던 질문인데요.
네,
아, 이 제품은 보통 이 정도 공기를 넣는데 제가 좀 지나치게 많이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예, 네,
이 엄마들이 특히 아기에게 주는 거라 풍선처럼 부푸는데 터지지 않나요?
예, 예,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네,
자, 이게 어느 정도 이제 많이 부풀었는데요.
네,
자, 이렇게 부풀었을 때 아기한테 줬을 때 불안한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근데 이 실리콘 커버는
아니, 근데 그 손에 든 게 뭐예요?
아, 바늘입니다.
여기 한번 놔보세요.
네.
아니, 이 바늘을, 핀을 가지고, 옷핀을 가지고 찔러, 찔러신다고요?
네. 네. 터트리는, 네, 테스트를 해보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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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자.
어, 뚫린, 뚫렸는데도 안 터지는 거예요?
네. 쏠렸는데 이, 이, 이쪽으로 바람이 서서히 빠집니다.
아, 예, 예, 빠지는 게 보이네요.
보이시죠? 네. 네. 한 번 더 부-, 자, 신기하죠?
예, 예. 아, 바람이, 아, 빠지는 게 느껴지네요.
예, 느껴지시나요? 예, 서서히, 예, 서서히 빠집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고무풍선과는 다릅니다.
예. 뭐 위험하다든지 그런 거는 걱정,
이 원리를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실리콘은 우리가 현미경으로 들여다 봤을 때 이렇게, 어, 그물망 조직 구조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그물망 구조를 형성을 하고 있는데 이 바늘이 그 그물망 사이로 통과를 하게 됩니다.
네. 사이로 통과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일반 고무풍선은, 어, 바늘로 터뜨렸을 때 펑 하고 소리가 크게 나면서 찢어지는데 이 실리콘 특성상 그물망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이로 이, 이, 이렇게 되어 있는 그물망 사이로, 어, 바늘이 들어가기 때문에 찢어지거나 펑하고 소리가 안 나고 방금 실험한 것처럼 그 구멍 사이로 미세한 공기가 서서히 빠지기 때문에 아, 전혀 위험하지 않고, 어, 이런 환경에서 위험한 환경이라 할지라도 터지거나 찢어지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네, 예, 예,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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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또 시간이 지나면 뭐 그, 그냥 아물어 버리겠네요, 그 상처가.
<laughs> 아니요, 이건 한번 터트린 거는 재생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실험, 실험 삼아 해보시면 안 되시고요.
아, 재생이 안 돼. 네.
이렇게 안전하다는, 어, 거를 저희가 보여드린 거니까, 예, 터지거나 찢어지지 않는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사용하시면은 서서히 공기가 <laughs> 빠지는 현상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예. 아, 찢어지지 않는다는 거. 네. 네. 예. 네. 네.
네.
아이고. 그리고 이 지금 제품이 상당히 제가 보니까 마음에 들고 많이 팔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혹시 특허 같은 이런 안전책은 마련해 두신 건가요?
예, 특허는, 어, 국내 특허와, 어, 해외 육 개국의 특허가 되어 있고요.
예. 예. 해외 육 개국에, 예.
어, 어, 상표도 물론 국내 상표 등록, 해외에도 그 주요 국가에는 상표 등록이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특히 이제 엄마들이 이게 안전한, 어, 물질을 사용을 했는지 원재료는 안전한지, 어, 궁금하실 텐데요.
아, 예.
어, 한국에, 에, 이 제품을 그 실험 기관에 의뢰를 해서, 어, 제품 테스트, 안전성 테스트에, 어, 어, 통과를 했고요.
예. 예. 네.
미국에는, 어, 이 젖병인 경우에는 에프디에이의 시험을, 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에프디에이 시험도 통과한 제품입니다.
네. 자, 하인숙 대표님, 이거 아까 실리콘 젖병 말고 또 다른 저 개발한 아이템이 있다고 아까 들었는데 그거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아, 네. 어, 젖병에 활용할 수 있는 실리콘 메디컵을 개발을 했는데요.
네. 네, 네.
이거는 예, 특수한 구조로 특허, 어, 등록이 된 제품인데요.
네.
어, 이중 컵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어, 이렇게, 어, 시-, 조립과 분리가 아주 시-, 쉽게 되어 있고요.
예. 네.
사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고 세척하기도 편리한데요.
네.
이거는 실리콘 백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거를, 어, 아기들이 우유를 먹을 때, 어, 그냥 먹게 되면은 우유와 침이 섞여서 세균 번식 때문에 배탈, 설사를, 어, 유발하게 되는데, 이 실리콘 메디컵 제품을 껴서 아기에게 우유를, 어, 주면은, 어, 우유를 먹다가, 어, 잠깐 쉴 때는 우유와 침이 섞여서 이 병 안으로 들어가서 섞여서 세균이 번식되는데, 그거를 방지해주는, 어, 컵의 기능성 컵입니다.
네. 예. 예. 네. 예. 네. 네. 예. 예. 예.
이, 여기에 머무르게 돼서, 예.
침을 그러니까 차단시키는 거네.
그리고 이, 이 제품은 표준 사이즈여서 이렇게 같은, 어, 규격이 똑같은 표준 사이즈에서는 우리 제품을 여기에다 쓸 수 있습니다.
예. 예. 그 호환이 가능한 된, 예.
네, 다른 회사 제품에도 같이 쓸 수 있는 규격으로 어, 만들었습니다.
아, 이것도 특허 받으신 건가요?
이거를 예, 예, 특허 받았고 특허 등록이 돼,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네, 네.
네.
예. 어쨌든 많은 좀 판매가 이루어지고 인류 건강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제품이니만큼 황금손도 열심히 홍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내와 해외에도 판매하실 분을 저희가 지금 찾고 있는데요.
예. 예.
어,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오늘 포천에 왔어요. 아트테크닉이라는 그 아주 미래가 아주 전도 양양한 이런 기업에 작은, 작지만은 큰 기업입니다. 작지만 큰 기업, 비전이 있는 이런 기업을 오늘 취재했습니다. 이 기업이 또 여성이 여기 그러니까 최고 경영자로 계시는데 이런 기업이 잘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요. 주변에 한, 단 한 분이라도 이, 이런 분들이 이런 귀한 분이 개발한 귀한 제품을 홍보 좀 해주실 수 있도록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인숙 대표님 오늘 이렇게 바쁘실 텐데 인터뷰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이번 주 토요일부터 이월 십이일 토요일부터 라이브 방송을 진행합니다.
예.
저희가 그 라이브 방송에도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댓글로 저희 라이브 <laughs> 링크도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좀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